태고의 옛날, 하늘과 땅이 아직 가까웠던 시절. 한 줄기 빛이 북쪽 하늘을 뚫고 내려왔습니다. 그 빛 속에서 등장한 사나이, 그는 바로 해모수. 스스로를 태양의 아들이라 칭하며 이 땅에 새 시대를 열겠다고 다짐했지요. 해모수는 단순한 사나이가 아니었습니다. 룡마라 불리는 신비로운 말을 타고 세상 어디든 하루 만에 달릴 수 있었고 활을 당기면 백발백중, 산을 가로지르는 사냥꾼이었지요. 어느 날 해모수는 아름답기로 소문난 하백의 딸 유화를 만납니다. 강물처럼 유려하고 달빛처럼 은은한 그녀에게 해모수는 한눈에 반합니다. 그리고 전설처럼 하늘에서 온 사나이와 강의 여신은 운명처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. 그러나 유화의 아버지 하백은 이 결합을 반대했지요. 어찌 감히 인간 세계의 족속이 하늘의 혈통과 어울릴 수 있는가? 분노한 하백은 유화를 강물 속에 가두고 해모수에게 덫을 놓습니다. 하지만 해모수는 신마를 몰고 하늘로 날아올라 하백의 시험을 뛰어넘습니다. 이윽고 둘의 사랑은 이루어졌고 그 결실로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. 그 아이가 바로 고구려를 세운 주몽, 즉 해모수는 고구려의 시조가 되는 신화적 인물이었던 것입니다. 하늘과 강, 신과 인간을 잇는 해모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한민족의 위대한 시원의 꿈을 상징하는 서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